아, 저 뒤로 간다.
살렸을라나?
저 뒤로 가는데, 쟤네. 아깝다. 난 잡을 수가 없어. 학교 이미 털고 짱 먹고 가지 않았을까, 혹시?
쟤네 로족에서 온 거야. 학교 첫 시간 없었어. 이 정도면. 학교 안 털.
어, 이거 확인 확인. 노, 노, northwest northwest 캠핑카 뒤에 내 근처.
어디, 어디?
하, 한 명, 한 명이니까 저 소대 있는 것 같아. 소대.
어디?
딴 데 가는 거야?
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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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아, 이거다.
한 명인가? 뭐지?
어, 차 온다, 차 온다.
잠깐만, 잠깐만. 어떻게 살릴 거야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살리, 나 못 살려, 못 살려. 아, 바로 죽는다.
나 다운.
아, 이걸
벽, 벽에 껴가지고. 나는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.
사망.
나이스. 한 명 더. 어, 니, 너 왼쪽.
알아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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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나이스. 이야. 몇 킬 양겨? 사 킬, 사 킬 했나?
음.